씨비엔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오월 삼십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안식일은 유대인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성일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시매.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오백사십팔 장 주날개 밑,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씨비엔 코리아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하게 있네. 비바람 거세고 어두워도 주께서 나를 잘 지킬 줄 아니 겁없이 평안히 거하리라. 주 날개 밑 즐겁도다. 그 사랑 그늘 전인요. 주 날개 밑 내 편히 쉬며 영원히 거하겠네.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내 슬픔 잊을 길 세상에 없되 주 안에 아니함 얻으리라. 주 날개 밑 즐겁도다. 그 사랑 그늘 전인요. 주 날개 밑 내 편히 쉬며 영원히 거하겠네. 주 날개 밑 귀한 희락이 있네. 생전에 걱정 다 지나도록 그곳에 숨어 돌보심을 받고 주 안에 거하여 쉬리로다. 주 날개 밑 즐겁도다. 그 사랑 끊을 자니요. 주 날개 밑 내 편히 쉬며 영원히 거하겠네.
볼링에서 스트라이크를 치려면 반드시 오 번 핀을 쓰러뜨려야 합니다. 오 번 핀을 쓰러뜨릴 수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인 것이죠. 그래서 이 오 번 핀을 킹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킹핀은 어떤 문제나 사건의 핵심을 뜻하는 단어로 자주 쓰입니다. 리더라면 킹핀을 공략할 줄 알아야 한다고 하죠. 그런데 킹핀을 공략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킹핀이 무엇인지를 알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최근에 우리가 집중적으로 공략하는 주제인 안식일의 킹핀은 무엇일까요? 바로 창조의 기념일, 구속의 기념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분의 것으로 삼으신 기념일입니다. 따라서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일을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은 스스로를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구원하시고 그분의 것으로 삼으신 하나님의 자녀로 믿고 확신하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식일이 특정한 민족만을 위한 것이 아닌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 없이 주어진 것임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도력에 있는 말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실 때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나타나셨다. 주 우리 하나님의 안식일을 거절할 때와 똑같은 논리로 성경과 그리스도 역시 모두 유대 출신이므로 거절해야 될 것 아니겠는가? 안식일 제도는 성경만큼이나 유대인과 밀접하다. 그중 한 가지를 거절한다면 같은 이유로 다른 것도 거절해야 한다.
그런데 안식일은 유대인에게서 비롯한 것이 아니다. 유대 백성이 존재하기도 전에 에덴 동산에서 제정된 것이 안식일이다. 안식일은 온 인류를 위해 마련됐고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기 전 에덴에서 제정됐다. 창조주는 그날을 나의 거룩한 날이라고 부르셨다. 그리스도는 자신을 안식일의 주인이라 칭하셨다. 창조와 함께 시작된 안식일은 인류만큼이나 오래되었고 인류를 위해 제정되었으므로 인류가 존재하는 한 언제까지나 계속 존재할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은 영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나타내주는 특별한 징표이기 때문입니다. 안식일은 나와 상관없는 것이라고 부정하는 사람들은 자신을 하나님과 아무 관계 없는 사이라고 여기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안식일을 지킵니다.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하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저희 모두가 하늘 백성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안식일을 가장 행복한 날로 맞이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에게 안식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안식일은 하나님의 날인 동시에 저를 위한 날임을 믿습니다. 저희가 안식일을 통하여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늘에 갈 백성으로서 안식일을 통해 하늘의 문화를 배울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인도네시아에서 사역하시는 정성용, 장유진 선교사 부부를 위해 기도합니다. 함께 짐을 나눠질 동역자들을 보내주시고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더욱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마음 갑자기 괴로움에 쌓일 때 주님께서 나의 손 잡아주소서. 사랑하던 형제들이 나를 떠나갔지만 주님 내게 있으니 나 부족함 없네.
깜깜한 곳 다닐 때 내 손목 잡아 인도하소서. 주 나의 곁에 계시면 안전하리라. 험한 세상 행로를 두려움 없이 가리라.
달과 별을 창조하셔서 저 캄캄한 밤 밝히시는 주, 나의 어두운 밤에 오셔서 꿈을 이뤄주셨네.
나의 생활을 그가 지켜주시네. 내 캄캄한 곳 다닐 때 내 주여 내 손목 잡아 인도하소서.
나의 곁에 계시면
주는 나의 부족함 채웠네. 주는 나의 모든 것 채웠네. 나 감사하리. 내 모든 것
되시네.